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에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공하는 은혜와 진리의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큰 풍파 가운데 있는 성도를 보시고 물 위로 걸어오셔서 평안함과 믿음을 회복하시고 환경을 변화시키시는 주님을 배우게 됩니다. 시청하시는 동안 주님에 대한 믿음이 강해지고 믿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래전부터 날 누르는 내 안에 깊은 절망, 아무 희망도 어떤 기대도 내게 없는데 사람들의 외면과 날 거절하는 눈빛, 아픈 상처로 짙은 어둠으로 깊이 빠져만 가는데 어디선가 내게 들리는 하나님 아들 주님 이야기, 그분이라면 그의 옷자락이라도 내 마지막 소망이니 주님을 만났네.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 내게 임한 주님의 능력, 날 누르는 아픔의 근원을 고치셨네. 날 바라보는 나의 연약함 주님은 아시네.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 박준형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요한복음 육 장의 오병이어에 이어서 오늘은 바다를 어, 바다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부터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놀란 기적입니다. 사람이 물 위로 걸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시는 거예요. 물 위로 걸어오신 거예요. 예, 여기에 대한 것도 이제 사분서에 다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게 또 약간씩 그, 이, 어, 예, 기사가 달라요. 각도가 이 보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에 보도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른 걸 볼 수가 있는데, 그, 여기 이게 놀라운 장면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과 그 다음에 세상에서 이 풍파 속에서 어, 이 항해하고 있는 교회, 교회와 그 교회 머리 되는 주님과의 관계를 잘 보여줍니다. 음? 여긴 제자들과 관계가 있어. 여긴 믿지 않는 사람 관계가 없습니다. 이게 배 타는 사람 다 제자들이에요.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난지라. 그게 얼마나 그 제자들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을 주님이 보시고 오셨다 그래요. 그걸 보시고. 그러니까 이 교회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어, 이, 이러한 풍파를 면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재난이라든지 어, 혹은 그 기근이라든지 지진이라든지 전쟁이라든지 이런 모든 사람이 겪는 이것을 어, 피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다른 점은 주님이 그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게 다른 거예요. 함께 하신다는 게.
우리는 이, 그, 이 교회라고 하는 이 한 배에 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어, 교회의 이, 이, 이 선장 되시는 머리 된 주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 거예요. 보시고, 어, 이 필요한 때 오셔서 우리를 건져 주시고 평탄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예, 그런 장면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겠는데, 우리 이제 그 마태복음 십사 장 한번 보시면 이십오 절 보면 <clears throat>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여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 내려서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한테 필요한 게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이 필요해요. 우리 어떤 일을 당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때그때 필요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거예요. 이 그 주의 음성을 듣는 게 필요한데 이런 풍파 중에 주의 음성을 못 듣는 것이니까 어둠 가운데 헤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때 성경 읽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더욱 성경 읽어야 되고, 어, 주님의 그 음성을 구해야 되고, 예, 그때 주님께서 어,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여기 이제 베드로 같은 훌륭한 분이에요. 베드로는 만일 주님이시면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 진짜 주님인지 확인하기 원하신 거예요. 유령같이 보였기 때문에 유령인지 주님인지 주, 주님이시라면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십시오. 굉장한 믿음입니다. 자, 훌륭한 분입니다. 즉흥적이긴 하지만 어, 예, 사리에 맞는 이런 생각이죠. 주셔도 나를 명해서 물 위로 걸어오게 해 주십시오. 그때 주님이 오라 그래서 그 걸어가잖아요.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오라. 이 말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 없이 걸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 오라 그러면 주님이 내가 책임지겠다는 말씀이거든요. 가라 그러면 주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 오라는 말씀이 떨어졌기 때문에 물 위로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 전제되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다고 믿습니다 하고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형제가 그 자기 아내가 그 해산할 때 그 의사들은 그 개복을 해서 아이를 꺼내내야 된다. 그건 아닙니다. 믿음으로 하겠습니다. 미, 믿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이제 아내가 어렵게 되니까 개복을 했습니다. 근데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믿는다 그런 거예요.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인도하심이. 주님의 인도하심이 전제되는 거예요. 여기도 오라 그랬기 때문에 가니까 물을 걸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뭘 보고, 바람을 보고, 어, 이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이 믿음은 주님 보는 거지 바람 보는 게 아니에요. 환경 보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 어, 두려워하고 그런 이유는 환경을 보기 때문에. 환경을 지배하신 하나님 보셔야 되고 이 환경을 보기 때문에. 여기도 바람을 보고 빠져간 거예요. 주님 봐야 되는데 이때 주님 하신 말씀이, 야 베드로야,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의심한 거예요. 걸어가면서 의심한 거예요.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이렇게 연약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빠져가고 실망하고 두려워하는 거는 믿음이 작기 때문에, 전능한 주님 믿어야 되는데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을 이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제 보면 마가복음에서 보시면 마가복음 육 장을 보세요. 사십팔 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사경, 밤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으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해졌음이라. 여기 사십팔 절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 하시매, 주님이 다 아실 거예요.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는지. 그걸 보시고 지금 오신 거예요. 도와주러 오셨는데 도와달라고 그러나 그걸 보신 거예요. 그래서 지나가려고 하실 때 에, 에, 그들이 그 이, 예, 유령인 줄 알고 두려워할 때 주님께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때 바람이 그치니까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랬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해졌습니다. 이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 만 명 먹이셨다면 무리로 걸어오는 건 다 가능한 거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건 다 가능한 거예요. 창조의 하나님. 근데 그걸 잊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주님이 행한 많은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또 새로운 이 어려운 일을 당하면 의심하는 이 우리 인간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마음이 둔해졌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죠. 반드시 그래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둔하지 않도록 지키는 거 어떻게 지켜요? 주님과 가까이 있어요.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이 둔해지는 것을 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성도의 교제가 필요하고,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게 필요하고, 혼자 성경 읽는 게 필요하고, 기도하는 게 필요하고, 성도의 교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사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그때도 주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제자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해졌다. 이 의미가 굉장히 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마음이 둔해지면 주님 과거에 경험한 거 다 잊어버리고 우리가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똑같은 그 부끄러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누가복음 보여요. 누가복음, 이번 누가복음 구 장이죠. 누가복음 구 장. 이 구 장에는 아, 그 기사가 나오지 않고 에, 제자들한테 그 믿음을 확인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거 보겠습니다. 십팔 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들이 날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 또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clears throat> 주님은 다른 사람들이 주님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것보다도 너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정말 다 알고 있느냐? 그 질문하시는. 근데 바른 대답했어요. 마태복음 십, 아, 이, 그, 에 보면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십육 절에 나오죠. 음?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런 고백을 했어요. 제자들 확실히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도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내 아버지시니라. 우리 그 아버지께서 알게 해주셔서 알게 됐다는 거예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하늘에 내 아버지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를 필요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 알면 계시하면 하나님 예수님 누구인지 보여주시는 거. 그 보여줄 때 그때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계시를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안 믿으면 믿습니까? 하나님 계시를 줄 때 믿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믿음을 주시고 그 길을 가게 하세요. 언제 주님이 아브라함 생애를 보면 주님이 종종 나타나시잖아요. 아브라함 흔들리다 나타나서 어, 나는 너희 그 상급이요, 너희 방패 큰 상급이다. 이렇게 해서 흔들리는 아브라함 믿음 붙들어 주시고, 난 전능한 하나님이라. 내 앞에 생하여 어, 예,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은 어, 믿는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 따라갈 수 있도록 그때그때 필요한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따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주님께서 밤사경에 오셨다. 밤사경은 이제 이 그 밤을 사경으로 나누잖아요. 어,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일 경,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이 경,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삼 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가 사경입니다. 새벽이죠. 새벽에 오셨어요. 우리는 지금 이 주님 오시기 직전에 살고 있어요. 밤사경 할 수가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기 참 필요한 거죠. 겨울에는 이런 많은 파도 속에 살고 있어요. 큰 물결이 요동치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세상이 편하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도 평안하지 않아요. 지구상의 모든 나라가 평안하지 않아요. 장래가 불투명합니다. 장래가 어둡습니다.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도덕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있어요. 우리가 이 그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말세 고통한 때가 이르니 사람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보다 더하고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이들에 떠나라. 자기를 사랑한다. 이 기적입니다. 자기, 자아중심적인, 우리 중심적인.
돈을 사랑하고, 이 돈 문제가 이 정치 문제예요. 돈 문제가 사회 문제예요. 돈 문제가 아니면 나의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돈이 중요한 거지만 돈이 우상이 되면 안 되죠. 주님을 의지하면 이 돈이 따라오지만 돈을 따라가면 망할 수 있어요. 돈이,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부하를, 부하게 데려가는 사람은 온갖 시험에 빠지게 된다. 돈을 따라가지 마세요. 주님을 따라가세요. 주님을 따라가면 주님의 약속이 있어요. 너희가 먼저 그날 그 일을 구하라. 그래 이 모든 걸 다 해주신다. 이 약속입니다. 먼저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면 우리의 의식적 하게 될 문제를 지금 해결해 주신 거예요. 제가 증인입니다. 제가 오십이 년 동안 예수님만 믿고 따라왔어요. 교회에서 월급 받지 않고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지금 굶기지 않으셨어요. 우리 애들 다 교육시켜 주시고 결혼시켜 주시고 병 들었을 때 병비를 다 담당해 주시고 부족함이 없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말씀 순종할 때 주님이 기적을 베푸신 거예요. 돈 문제 해결해 주는, 우리 생활 문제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활을 먼저 생각하는 자 주님 먼저 생각하는, 그럴 때 주님이 내 생활을 안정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먼저 그날 그 일을 구하라. 이 모든 걸 다 해주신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이 물, 큰 물길이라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주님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주님 바라봐야 돼요. 성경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하고, 그때 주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믿어지고 의지가 되고 담대함이 생기고, 성경 몰려가 잘 따라갈 수가 없어요. 성경 읽어야 그때그때 필요한 영혼의 양식을 얻어서 우리 영혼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가 어려울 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근심이 끝납니다. 두려움이 끝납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주님이 계시는데 뭐가 두렵습니까? 그러니까 주님 안 보일 때 두려워하는 거예요. 주님 안 보이면 조그만 소녀도 두려운 것입니다. 조그만 어려움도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주님 보이시면 아낙자손이라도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주님이 이걸 다 다스리는 분이신가. 이 세상 열방은 통에 한 방울 물과 같아요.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열방이라는 것이 우리 뭐 굉장히 큰 건데 하나님한테는 하나의 먼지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응? 주님 말씀 한마디가 다 사람 엎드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알면 사람이 두렵지 않지만 주님을 모르면 사람이 두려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구절에 가보면 우리 요한복음 육 장으로 와서 그 이제 이, 그 이십사 절부터 보시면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던 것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여기 이 말씀 보면 이, 이 무리들의 마음이 적나라하게 드러나요. 여기 주님께서 이, 이들의 마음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떡을 보고 따라오지 마. 내가 누군지를 알고 따라와야 돼. 썩는 양식에 이르지 마. 썩는 양식이 뭐예요? 이 세상을 위하는 게 썩는 양식이에요. 이 세상과 관계된 걸 구하는 거. 그건 또, 또 배가 아파요. 또 목말라요. 네, 내가 주는 양식을 먹으면 영생을 얻는다. 그래서 주님은 이 오천 명이 떡을 보지 말고 오천 명 먹이신 예수님을 보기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 먹게 하겠냐 이렇게 질문하셨을 때도 주님을 보기를 원했는데 그걸 못 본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런 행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주님을 보고 놀라하고 주님만 계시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그 생각 아니에요. 아까도 떡 뭐 잊어버리고 그 마음이 둔해졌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은 매일같이 주님의 말씀으로 그 힘을 얻어요. 에너지를 얻어요. 밥을 먹어야 힘 생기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 먹어야 우리 영혼이 강건해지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이 성경을 안 읽어요. 아니 어떻게 믿음이 생깁니까? 어떻게 영적으로 강해집니까? 어떻게 담대할 수가 있습니까? 여기 그, 그러니까 썩는 양식 일하지 말고 영생하던 있는 양식을 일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가 질문해요. 그때 하나님이 보내신 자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다. 사람도 무슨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보내신 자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다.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 뭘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아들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하는 게 아버지. 믿는 게 이게 아버지의 뜻이라.
행하기 이전에 우리는 믿는 게 필요한 거예요. 믿는 게. 뭐 알아야, 믿어야 뭘 할 그 이유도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전히 모, 모세는 그 광야에서 우리에게 만나를 줬는데 당신 뭘 주시겠? 여전히 떡 생각만 하는 거예요. 주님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그들에게 행하신 걸 보고도 그들 여전히 우리가 믿고 당신 따르게 표적이 뭡니까? 여전히 그 표적 보여달라는 거예요. 인간이 이렇게 딱 해요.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딱 합니다. 이러한 놀라운 분을 모시고도 딴소리를 해요. 제 생각 가운데 묻혀있기 때문에. 성경 읽어야 내 생각이 바뀝니다. 성경 읽어야 내가 주님의 뜻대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 따라 있으니까 내 생각대로 생각하니까 여전히 엉뚱한 소리 하는 거예요. 성경 읽으십시오. 이게 해결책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개인의, 교회의 해결책이에요. 성경 읽는 거, 성경 공부하는 거, 이거 외에는 부흥의 길이 없어요. 소생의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해결이 돼요. 예수 음성을 들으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썩는 양식 일하지 말고 영성이 있는 양식에서 일하십시오. 하나님의 버린 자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분을 믿으십니까? 이 믿으시면 여러분들 변화가 일어나요. 거듭납니다. 여러분들 알지 못하는 평안이 들어옵니다. 또 원수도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건 성령 우리 안에 오실 때 성령의 열매가 사랑이고 희락이고 화평이기 때문에 온유고 충성이고 양선이기 때문에 사람이 선해지는 것입니다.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내게 들리는 하나님 아들 주님 이야기 그분이라면 그의 옷자락이라도 내 마지막 소망이니 주님을 만났네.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 내게 임한 주님의 능력 날 누르는 아픔의 근원을 고치셨네. 날 바라보시네. 나의 연약함 주님은 아시네. 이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 깊은 절망에서 날 자유케 하신 사랑 나 찬양해.